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독도사랑입니다. 독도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가정에서 백고동 이제 시키시면 간단하게 이렇게 쿠킹 박스 아시죠? 편안하게 이렇게 드실 수 있도록 백고동 밀키트를 제가 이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백고동 밀키트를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받으시면, 받으시면 이거 바로, 예, 뜯어가지고 무쳐가지고 백고동 무침 있죠? 해 드시면 되거든요. 자, 자, 양념장, 예, 양념초장 이렇게 들어가고요. 예, 그리고 예, 각종 야채, 예, 양파, 그 다음에 잔파, 그 다음에 어, 당근, 당근, 그리고 오이, 예, 그리고 여기 상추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예, 백고동 이백오십 그램입니다. 예, 자숙한 백고동, 예, 삶아졌는 백고동 이백오십 그램, 그리고 아이스팩, 예, 아이스박스에 아이스팩, 요렇게 해서 자, 언박싱, 어, 가정에 택배를 받으시면 자, 요런 식으로, 예, 백고동이 상품이, 상품이 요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를 이제 제가 사용 설명서 요거를 이제 간편하게 이제 가정에서, 예, 무쳐가지고 드실 수 있도록 제가 그거를 이제 보여드리려고 오늘 이 영상을 틀었습니다. 예, 백고동 밀키트, 예, 이 상품, 자, 백고동을 가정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버무려 드시는 거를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백고동을, 자, 좀 굵잖아요. 요거를 썰어서, 예, 썰어서 요, 예, 그릇에, 큰 그릇 같은 데 담고, 예, 예, 요렇게 썰어서 좀 크다 싶은 것만, 예, 크다 싶은 것만 요렇게 좀 잘라주시고 드시기 편할 정도로, 예, 아주 간단합니다. 이런 것까지 <laughs> 제가 이 사용 설명서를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대충 요렇게 이제 썰어서 담으시고, 그 다음에 야채 있죠? 야채를 이것도 부어주시고, 예, 같이 부어주시고, 예, 다음에, 예, 양념장, 예, 예, 초장 양념장을 붓고, 예, 자, 여기서 맛있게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예, 예, 싹싹 이렇게, 아이고, 싹싹 소리 나면서 참, 예, 맛있는 소리가 들리죠? 예, 요렇게 맛있게, 자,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예, 여기서 이제 깨를 조금 더 넣으면은, 예, 더 먹음직스럽게 보이겠죠?
여러분, 자, 백고동 밀키트 골뱅이 무침이 아주 맛있게 버무려졌습니다. 예, 원래 이 이쁘게 하려고 이 국수, 소면 이런 것도 있는데 그거는 편안하게 집에서 그 마트 가갖고 구입해 가지고 뭐 드시는데 뭐 별 어려움 없으시겠죠? 자, 골뱅이 무침, 자, 요렇게, 예, 아주 간편하게 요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짜잔! 자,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자, 백고동 밀키트로 이 만든, 자, 골뱅이 무침, 예, 과연 이 맛이 어떨까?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이게 진짜 소주가 빠진 게 너무 아쉽다, 아쉬워. 아, 음, 야, 이게 한번, 한번 먹으면 또 정없다고 또 안 되겠네. 음, 음. 일단 먹고 얘기할게요. 음. 야, 진짜 끝내준다. 아, 여러분들도 이 가정에서 이 백고동 밀키트 이 주문하셔갖고 한번 이렇게 골뱅이 무침 맛있게 한번 버무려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야, 진짜 끝내줍니다. 기가 막힙니다. 자, 오늘 영상을 맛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끝.